별 기막힌 일이 다 생겼는데 어떡하면 좋을까 고민하다 글을 써봅니다. 회사 여직원 중 하나가 제 남편이 자기를 좋아한다고 착각하는 것 같답니다. 남편이 며칠 전 조심스레 털어놓으며 나중에 괜히 오해받기 싫어서 미리 말한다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편에게 수시로 나한테 그런 마음 있는 거 다 안다는 뉘앙스로 말하고 주변 직원들에게도 그렇게 말하고 다닌답니다. 출장을 가거나 외근을 나갈 때 둘이 같이 나가게 되면 우리를 밀어준다 등의 발언을 하고 다른 사람과 다녀온 날은 눈만 마주쳐도 질투했냐 이런 말을 한답니다. 남편 말을 듣고 처음에는 너무 황당해서 미쳤어? 진짜 바람 피웠어? 아니면 당신이 착각하는 거 아니야? 하고 한참을 실랑이 했습니다. 진짜 바람 피워놓고 시치미를 떼려는 건 아닌가 싶어 폰 검사도 하고 뛰쳐내려가 불밥까지 보고 왔는데 별건 없더라고요. 사실 남편이 좀 내성적이라 집에 늦게 들어오거나 제가 모르는 술자리 약속도 거의 없는 사람입니다. 동료들, 친구들과 나눈 문자까지 다 봤었는데 두 달째 비슷한 고민을 친구들한테는 이미 많이 얘기했더라고요. 참고 참으며 해결해보려고 하다가 도저히 해결이 안 돼서 결국 저한테 얘기하는 거라고. 남편을 퇴근하다가 다음날 저녁에 사정을 잘 안다는 같은 팀 형님을 만났습니다. 이분이 남편 이직을 주선해 주셨거든요. 아무튼 집 앞 카페에 불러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여자가 남편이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첫 번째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줘서, 두 번째로 우산을 빌려줘서, 그리고 세 번째로 야근을 자주 같이 해서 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사소한 건 더 있었지만 큰 게 이 정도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크리스마스 선물은 그 여직원만 준 게 아니고 팀 전체에 돌린 거였습니다. 남편이 십이월 초에 이직했는데 그 팀이 남편 빼고 다 창립 멤버라 잘 지내보자는 의미로 돌린 거였습니다. 남편 전에 이직해서 들어왔다가 금방 퇴사해버린 사람들 때문에 이직자 이미지가 안 좋고 팀 유대감이 깊어서 그 사이에 끼기 힘들다 하기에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 제가 준비했던 거였죠.
큰 건 아니고 작은 손세정제와 핸드크림 세트를 돌렸었고 남편이 크리스마스라 와이프가 준비했다고 분명히 말했다 했습니다. 그걸 형님분도 들었다 했었고요. 근데 그 여직원이 그날 저녁에 여직원들끼리 모인 식사 자리에서 그거 자기가 핸드크림 필요하다고 해서 준 거라 했다네요. 자기만 주면 티나니까 다 줬을 거라고요. 남편은 핸드크림 얘기는 들은 기억도 없고 애초에 선물은 저한테 알아서 하라고 해서 제가 고른 거지 들고 가는 날 아침까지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산은 남편이 회사에 두고 온 우산이 있는 상태로 아침에 비가 오느라 우산을 또 들고 가서 우산이 두 개가 됐답니다. 해서 퇴근할 때 남편이 우산 하나를 쓰고 하나를 들고 가려고 하니 본인이 직접 와서 혹시 남는 우산이 있냐고 대놓고 물어봤답니다. 그래서 하나를 빌려준 거래요. 이 우산은 아직 받지도 못했다고 하고요. 돌려달라고 말을 못한 건 남편이 그 직원에게 말만 걸면 아이, 회사에서 티 내지 마요. 이딴 소리를 해서 말도 못 꺼낸답니다. 그리고 야근은 남편이 이전에 일하던 회사보다 업무 강도가 좀 높아서 퇴근 시간 전에 일을 다 못하는 경우가 많았답니다. 그 여직원도 야근을 하긴 하는데 형님분 말로는 원래 평일 야근을 하고 주말 특근을 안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랑 같이 남아있으려고 제 남편도 일부러 야근을 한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모양인 것 같았습니다. 알고 보니 앞에 퇴사한 이직자 중 남자분들은 거의 그 직원 때문에 곤란해져서 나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창립 멤버인데다 일도 잘하고 업계에 오래 있었다 보니 그 사람 인맥으로 이어진 일도 많아서 자르기도 힘들 거라 하더군요. 남편은 항상 결혼 반지도 끼고 다니고 폰 배경과 카톡 프사도 저와 저희 집 강아지입니다. 이직 직후 여기 사람들은 파티션에 사진을 많이 붙여놓는다며 남편도 하고 싶다고 해서 제 사진과 강아지 사진 몇 장을 인화해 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 직원이 남편이 기혼자인 걸 모르지도 않을 텐데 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객관적으로 저희 남편이 잘생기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평균 얼굴이고 이직 전 회사가 회식이 잦다 보니 살이 엄청 쪄서 몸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한편으로는 진짜 둘이 뭐가 있었나 하는 생각도 자꾸 들지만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게 남편은 아직 삼십 대 중반인데 그쪽은 사십 대 후반 돌싱이랍니다.
저랑 남편은 동창으로 오래 알고 지내다 사귀게 된 거라 제가 남편 전 여친들도 대부분을 아는 편인데 남편은 좀 통통하고 둥글둥글하게 생긴 여자를 좋아합니다. 근데 그분 사진을 보니 굉장히 마르고 기가 세게 생겼더라고요. 객관적으로 나이를 떠나서 미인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신감이 있어서 그러는 건지. 저한테 오징어 직캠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징어든 꼴뚜기든 어쨌든 임자가 있는 남의 오징어를 가지고 그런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성적인 발언을 하거나 강제로 스킨십을 한 것도 아니라서 신고도 힘들 것 같습니다. 남편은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걸로 어떻게 안 되나 싶어 그 형님이라는 분께 상담을 해봤는데 이건 역시 업무상으로 불이익을 준 것도 아니라서 어려울 것 같답니다. 그냥 본인이 그렇게 착각하는 것뿐인데다 이 회사는 경력 차이만 있고 직급상으로는 다 똑같아서 힘들 거라고 하네요. 정 원하면 대표랑 얘기는 해보겠지만 창립 멤버인 만큼 대표도 그런 성격을 어느 정도 알고 그냥 뒀을 확률이 높아 해결은 어려울 것 같다고 합니다. 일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남편을 굳이 편들어줄 것 같지가 않다고 하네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회사에 쫓아가서 뒤집어 엎거나 때려치우라고 하고 싶은데 요즘 업계 상황이 안 좋아서 이직이나 재취업도 힘들 거라는 생각에 망설여집니다. 이건 남편도 같은 의견이고요. 무슨 병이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마음에 안 드는 직원을 그런 식으로 내쫓는 건가. 그냥 옛날 아저씨들이 여직원들에게 그랬듯이 젊은 남자 직원을 데리고 장난치는 건데 저랑 남편만 진지하게 받아들이나 싶기도 합니다. 회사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남편한테 매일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나 채근하기도 미안한데 안 하자니 신경 쓰이고 미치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그냥 때려치우라고 하시겠나요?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거 성별을 바꿔서 상상하면 금방 무서운 스토커라고 인식하게 되는데 여자라니까 짜증만 나고 무섭진 않으시죠? 그래도 조심은 하세요. 전에 나간 분들도 여럿 그 여자 때문에 나간 게 맞다면 심각한 인간일 수도 있습니다. 여성 스토커 우습게 보는데 자칫 남편분이 곁을 내줬다가 큰 사달이 날 수도 있어요. 적어주신 내용으로 보면 분명 애정 망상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면 이직도 방법이니 모쪼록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대처하세요.
두 번째, 글쓴님보다 본인이 낫다고 생각해서 플러팅하면 넘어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그 여직원이 창립 멤버이기도 하고 나이도 많고 하니 진지하게 그런 장난 재미없고 불쾌하다고 직접 얘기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만둘 생각까지 하고 있다면 부딪혀보는 게 맞잖아요. 세 번째, 남의 가정 하나 파탄 내려고 작정한 여잔가 보네요. 그 여자 남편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에요. 윗선에 얘기해서 이런 사정이 있으니 부서를 변경해달라던가 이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부남 꼬셔서 남의 가정 파탄 내면서 즐기는 그런 여자들이 있거든요. 네 번째, 사십 대 후반 돌싱녀가 신입 유부남 상대로 제가 나 좋아하는 것 같다고 헛소리하고 다니고 심지어 이전에도 그분 때문에 퇴사한 남자 직원분이 여럿 있다면 회사에서 그 여자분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냥 또 시작이구나 하겠죠. 회사 사람들이 두 사람을 밀어주는 게 아니라 신입한테 폭탄 넘기기를 하는 것일 뿐입니다. 불쾌하겠지만 남들이 오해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아마 다음 남자 신입이 들어올 때까지는 님 남편이 폭탄 전담반일 듯 하네요. 야근할 때 대놓고 아내와 통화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하는 식으로 방어벽을 세우면서 신입이 오는 날까지 견디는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 회사로 남편을 데리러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요. 님 말대로 요즘 불경기니까요. 다섯 번째, 계속 철벽치고 항상 녹음기 가지고 다니셔야겠어요. 근데 저런 여자를 창립 멤버라고 데리고 있는 것 자체가 문제 같은데요. 불경기라 우선 다니라는 말밖에는 못하겠네요. 혹시 모르니 저 여자가 주는 음료수나 먹는 건 다 거절하고 버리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